할렐루야, 새 아침입니다. 예, 오늘은 5월 5일 화요일인데요. 예, 오늘은 정말 귀한 어린이날이네요. 예, 우리 주변에 어린 새싹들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또 우리 가정에 준 우리 자녀들은 물론이고 우리 손주들은 물론이고 이 땅에 있는 모든 어린이들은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는 존재들이고 우리는 정말 그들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자녀들과 또 손주들과 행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나누는 말씀은 하나님의 집에서 섬기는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섬기는 영광. 고린도전서 3장 15절 말씀 읽겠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의 일한 것이 불타버리면 그는 손해를 당하리라. 그러나 그 자신은 구원을 받게 되지만 불에 의해서 그렇게 되니라. 리더가 되는 것은 대단한 영광입니다. 정치, 정부, 교육 등 어떤 분야이든지 상관없습니다. 리더로 부르심을 받는 것은 언제나 큰 영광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집에서 리더가 되는 것은 그리스도께 속한 역할이기 때문에 훨씬 더 대단한 영광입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한 것이며 그분의 사역 가운데 일부가 당신에게 주어졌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6장 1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예수님은 우리가 함께 내 교회를 세우자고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것에 주목하십시오. 오히려 그분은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분의 교회를 세우는 방법 중에 하나가 그분의 사람들을 인도하고 가르치도록 임명된 사람들인 교회의 리더들을 통해 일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비전을 성취하기 위해서 우리가 수행하는 일의 모든 부분은 막중한 책임을 수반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오직 그분의 이름 안에서 그분의 뜻을 따라 행해야 합니다. 우리의 뜻에 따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에게 그분의 집에서 섬기는 영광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 정말 하나님이 집에 섬기는 영광이 대단하죠. 예, 리더는 어느 곳에서나 정말 책임을 맡은 것이고 또 그만큼 능력을 인정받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세워지는 것이기 때문에 귀한 것이지만, 특별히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하나님의 왕국 혹은 하나님의 집에서 섬기는 영광은 정말 하나님께 인정을 받은 것이고 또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예, 마태복음 16장 18절에서 내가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면서 우리가 방금 읽었듯이 예수님께서 너랑 나랑 합쳐서 힘을 합쳐서 교회를 세우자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주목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서 우리 성도들을 세우고 교회를 세워가는 그 일에 우리가 쓰임을 받는 자리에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정말 우리가 막중한 책임이 있는데, 또 그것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고 주님 대신에 말씀을 가르치고 주님 대신에 말하고 우리가 인도하고 사랑으로 섬기고 이런 것을 통해서 성령께서 그 사람에게 직접적으로 그들을 세우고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하신다는 약속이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서 섬기는 이 태도가 어때야 될지 정확하게 얘기해 줍니다. 막중한 책임이 있지만 그분이 또 직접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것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집에서 섬기는 영광을 받은 것이고 우리는 사랑을 따라 성령을 따라 말씀을 따라 섬기면 되고 그들을 세워가는 것은 바로 성령님께서 하실 일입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서 그러한 인정을 받는 것에 대해 반드시 감사해야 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집에서 받은 임무가 무엇이든지 그것을 신성하게 여기십시오. 그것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리스도께 하듯이 그 일을 하십시오. 많은 주의를 기울여 행하십시오. 성경은 마지막 때에 우리가 한 모든 일에 대해 하나님께 설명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일의 끝에는 두 가지 중요한 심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있으며 우리는 그 앞에서 그분께 상과 칭찬을 받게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이들보다 더 많은 영광을 누릴 것이며 어떤 이들은 자신의 동기 때문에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인간적인 야망이나 육신적인 욕망으로 인해 그분을 섬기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사랑과 겸손과 그분을 향한 순종으로 그분의 일을 하기 원하시며 그분의 목적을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마음을 다하는 헌신으로 기쁘게 주님을 섬기고 모든 일에 그분을 기쁘시게 하십시오. 예, 우리가 맡긴 자로서 우리가 충성스럽게 우리 일을 해야 하는데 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바로 마지막에 우리가 주님 앞에서 서로 회개를 하는 상과 칭찬을 받는 그런 회개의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영광을 누리게 된다고 했고요. 겉으로 보기에는 어떤 일을 충실하게 한 것 같지만 바른 동기가 아닐 때 그 영광을 잃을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간적인 야망이나 육신적인 욕망이 아니라 사랑과 겸손과 순종으로 그분의 일을 하는 그런 태도는 매우 중요합니다. 예, 참고 성경 보겠습니다. 요한이서 1장 8절입니다.
요한이서 1장 8절 보겠습니다. 너희 자신을 돌아보라. 이는 우리가 이루어 놓은 것들을 잃지 아니하고 온전한 상을 받으려는 것이라. 예, 정확하게 말해주고 있죠. 우리 자신을 각자 다 돌아보라. 이는 우리가 이루어 놓은 것들을 잃지 아니하고 온전한 상을 받으려는 것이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했지만 자신을 돌아봐서 사랑과 겸손과 순종이 아닌 다른 육신적인 욕망이나 인간적인 야망이나 다른 동기로 이것을 했다면 온전한 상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예, 계시록 3장으로 가겠습니다. 계시록 3장, 3장 11절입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붙들어서 아무도 너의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예, 예수님은 속히 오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 앞에서 상과 칭찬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예, 디모데후서 2장 20절로 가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20절입니다. 큰 집에는 금과 은으로 만든 그릇들 뿐만 아니라 나무와 진흙으로 만든 그릇들도 있어 어떤 것들은 귀히 여기고 어떤 것들은 천히 여기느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들에서 자기를 깨끗이 하면 그는 귀한 그릇이 되어 거룩하여지고 주인이 쓰시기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을 위하여 예비되느니라. 예, 우리가 하나님이 쓰시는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우리 모두 다 그릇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지금 이 시점에 귀하게 쓰는 그런 상태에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것은 그릇은 한번 만들어지면 변할 수가 없지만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은 얼마든지 우리가 자신을 깨끗하게 하면 더 귀한 그릇으로 거룩하여지고 주인이 쓰시기에 합당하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는 날까지 늘 발전하고 정말 계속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되고 이렇게 사랑과 겸손과 순종을 더 많이 나타내는 사람으로 지어져 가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집과 왕국에서 섬기는 영광과 축복에 감사드립니다. 사랑과 겸손과 당신을 향한 순종으로 섬길 때 나의 마음과 생각이 당신께 받아들여지는 일들을 하도록 정결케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하나님의 집에서 섬기는 영광, 그것이 무엇이든 우리가 셀 리더든 아니면 뭐 작은 일을 맡았든, 예, 어떤 일을 하든 하나님 집에서 섬기는 영광은 정말 대단한 것이고 그것에는 반드시 보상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 자신의 동기를 확인하고 합당한 자세와 합당한 방식으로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서 어떤 역할을 맡았든지 간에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리고 영광스럽게 여기고 사랑과 겸손과 순종으로 그 일을 하기로 결단하시면서 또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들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종일 하루 종일 생각하시면서 축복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정말 섬기는 것을 영광으로 하나님께 고백하는 귀한 하루로 아름답게 만들어 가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